한순간의 실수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기 계측기 사용 부주의로 발생한 실제 사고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안전하게 더 세심하게 한 번 더 확인해봐요.
중요한 거 빨리빨리 보자. 성공시키자.
사장님도 직원도 안전하게 만들어가요. 여기 보고 저저기 보고 모두 다 한 번 더 살펴보아요.
관리자는 전날 과도한 음주 때문에 차량에서 잠이 들고 장 과장은 홀로 장비를 챙겨 작업 현장으로 이동하는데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봐요. 안전이 최고랍니다. 혹시나 깜빡하고 잊은 건 아닌가요?
작업자는 배전반 점검을 위해 계측기로 전압을 측정하려 했습니다.
안 돼요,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두 번, 세 번 다시
삼백팔십 볼트 저압 전압이지만 차당이 확인을 하지 않고 측정기를 전기선에 물리는 순간 아크 발생으로 작업자는 감전과 동시에 뒤로 넘어지며 감전사고와 뇌진탕과 동시에 사망사고에 이르렀습니다.
확인해요. 생명은 소중하니까 함께 해봐요.
사고의 원인은 명확했습니다. 부주의한 계측기 사용, 단독 작업, 전원 차단 미흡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만들어가요.
지금부터 안전한 현장 모습과 팀원들이 사전 점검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봐요.
작업 전 올바른 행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만들어가요.
준비 체크, 절연 장화,
여기 보고 저기 보고 모두 다 한 번 더 살펴보아요.
절연 장갑, 안전모, 계측기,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봐요.
체크리스트,
안전이 최고랍니다.
비접촉 검진기,
오늘도 수고 참 많았어요.
작업자가 준비물을 잘 챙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내일도 안전하세요.
작업을 위해서 이 인 일 조로 현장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올바른 행동입니다. 첫 번째 전원 차단,
안전하게 더 세심하게 모두 다 한 번 더 확인해봐요.
전기 투입 여부 확인,
사장님도 직원들도 안전하게 만들어가요. 여기 보고 저, 저기 보고 모두 다 한 번 더 살펴보아요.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봐요.
메인 전원 차단, 비접촉 검진기 체크, 이 차 측 비접촉 검진기 체크, 접지선 잔류 전기 체크.
안전이 최고랍니다. 혹시나 깜빡하고 잊은 건 아닌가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두 번, 세 번 다시 확인해야죠.